불행은 어디서 올까요? 바람이 분다. 나뭇잎이 세차게 흔들린다. 주위를 둘러보니 나만 옷깃을 여미고 있다. 눈을 감고 마음을 가라앉히니 바람이 불지 않음을 느낀다. 나뭇잎도 흔들리지 않았다. 내 마음이 혼란스러워 세상이 흔들렸던 것뿐이다. 이렇듯 마음가짐에 따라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다울 수도 있고 어두운 잿빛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평화를 원한다면 마음을 고요하게 가라앉혀야 합니다. 이 세상은 마음이 빚은 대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는 너무나 많은 내가 존재합니다. 즐거운 나, 슬픈 나, 괴로운 나, 분노하는 나 등 시시각각 다른 내가 나타나므로 세상 또한 시시때때로 변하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러할 테죠. 다만 감정에 지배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감정을 지배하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감정을 지배할 수 있다면 천길 나락에 떨어졌다 해도, 칠흑처럼 어두운 세상에 버려졌다 해도 한 줄기 빛을 찾아낼 수 있을 텐데, 한없이 나약한 인간이기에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감정에 지배받는 사람과 감정을 지배하는 사람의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정신 관련 책을 읽어보니 감정에 지배당하는 사람들 대다수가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부모에 의해 억압받았던 기억을 끌어안고 사는 탓에 쉽게 흥분하고 분노하고 좌절한다는 것입니다. 불행의 씨앗이 바람을 타고 어느 순간 갑자기 마음밭에 내려앉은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뿌리를 내리고 있었던 뜻이니 이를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요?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갈 수도 없는데 말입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인 만큼 어린 시절의 불행이 삐뚤어진 자아를 만든다는 것은 일리가 있는 말일 테죠. 허나 인간은 나약한 듯 보이지만 강철보다 단단하고 위대합니다. 불행한 어린 시절을 견디어온 덕분에 강한 정신력과 넓은 그릇을 갖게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지나온 시간을 책망하는 것보다 지금 이 순간 감정을 절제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감정을 절제할 수 있을 때 오욕칠정의 노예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분노할 순간에 웃음을 지어 보이고 슬픈 일에서 기쁨을 찾아낼 수 있다면 세상은 언제나 봄 향기 가득한 극락이 됩니다. 추운 겨울 팥죽 한 그릇 먹으며 귀신을 물리쳤던 조상들의 지혜를 본받아야 합니다. 어찌 팥죽이 귀신을 쫓고 새해의 무사한 일을 기원해 주겠습니까? 하지만 그 믿음이 마음의 평화를 안겨주었으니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되고 긍정을 찾아내는 지혜가 생기는 것 아닐까요? 마음먹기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불행 또한 상황이 빚어낸 것이 아니라 오로지 마음이 만들어낸 허상인 것입니다. 불행하다 읊조리면 불행해지는 것이고 행복하다 노래하면 행복이 찾아오는 것처럼 말입니다. 나의 말을 믿지 못한다면 지금부터라도 행복해 감사해 라고 되뇌어 보세요. 어느 순간 행복이 성큼 다가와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팥죽 한 그릇으로 귀신을 쫓던 지혜가 절실히 필요한 지금입니다.